부자목단 농장입니다. 이렇게 어여쁜 키가 매우 큰 이렇게 밥이 많은 목단꽃 꽃이 피고 있습니다. 아, 보세요. 저렇게 꽃이 피어서 숨어 있어, 숨어 있어, <laughs> 숨어 있어. 이렇게 예쁜 목단꽃 지금 피고 있습니다. 구경 오시면 되겠고요. 이 적색 목단이 토종이에요. 수입이 아닙니다. 여러분 수입을 갖다 심으시고 실패 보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죠? 이건 토종입니다. 품종 등록이 돼 있어요. 이게 가면은 이게 잘 살아요. 적응을 하고. 이게 안 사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목단을 죽였다고들 많이 말씀들을 하시잖아요. 이게 목단 죽은 게 아니에요. 얘들은 죽을 수가 없어요. 우리나라 국산은 죽으라고 해도 잘 안 죽습니다. 가을에 옮기면. 자, 010-9571-84개. 여기는 목단이 지금 한 10,000주 정도가 있어요. 이게 가을에 지금 옮겨야 됩니다. 여기다가 뭐 아파트가 들어온대요. 그래서 이거를 지금 밭을 비워줘야 돼요. 올가을에. 그러면 옮기면서 여러분한테 필요하신 분이 계시면 저희가 분양을 하겠습니다. 010-9571-84개. 지금 주문하셔서 입금을 하시면 가을에 보내드려요. 가을에 9월달에 주문하는 거는 3만원 차이가 납니다. 지금 주문하시는 건 <laughs> 3만원 싸게 가지요. <laughs> 지금은 이제 주문하시면 010-9571-84개이고요. 가을에 보내드리고 9월 넘어서 주문하는 거는 바로 보내드리죠. 근데 가격 차이가 납니다. 자, 010-9571-84개 부자목단 농장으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